와, 너희들에게 멋진 카페가 있어. 자, 어서 모두 준비하자. 손님을 맞을 수 있도록. 난 내 카페를 도너츠로 꾸미기 시작할 거야. 벽에는 선반이 있는 커다란 도너츠를 걸어야겠어. 이 선반 위에 내 도너츠를 꾸밀 수 있는 여러 가지 토핑가루가 들어있는 통을 세워둘 거야. 그리고 여기에 도너츠판을 세워두고. 멋져. 각각의 손님들이 자신의 마음에 드는 도너츠를 고를 수 있게 할 거야. 그리고 막대에 꽂은 도너츠도 있어. 이건 손이 더럽혀지지 않을 거라고. 그리고 설탕가루가 뿌려진 평범한 도너츠를 꽂아둘 막대도 준비해둘 거야. 그리고 그 옆에는 딸기 초콜릿이 있는 초콜릿 분수를 세워둘 거야. 여기에 도너츠를 찍어 먹을 수가 있지. 난 다 준비됐어. 완벽한 것 같아. 다음은 누구야? 이제는 내 차례야. 난 아이스크림 기계야. 벽에 아이스크림 스티커를 몇 개 붙여야 해. 이렇게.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네. 이제 토핑가루 기계를 세워둘 거야. 이건 정말 맛있고 화려하지. 내 손님들이 분명히 좋아할 거라고. 아주 좋았어. 이제 여러 종류의 아이스크림을 정리해둬야겠네. 여러 가지 맛의 아이스크림이 아주 많아. 이제 콘이 세워져 있는 진열대를 세워두기만 하면 돼. 콘이 더 맛있게 되도록 여러 가지 간식으로 내가 꾸몄어. 음, 잊은 것이 없는 것 같은데 제시는 어떻게 하고 있지? 어, 나도 다 잘 준비하고 있어. 어후, 전 상자들이 모두 나에게 쏟아졌네. 오는 손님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해야 해. 여기에 모든 음식 담을 상자를 세워두고, 여기에 메뉴판을 세워두고, 손님들이 여기에서 주문을 할 거야. 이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의 그림을 여기에 몇 개 세워둘 거고, 모든 음식을 따뜻하게 내줄 수 있도록 여기에 그릴을 세워두자. 어, 이제 여기에 불을 붙이기만 하면 돼. 다 준비됐어. 와, 너희들 가게가 아주 멋져 보인다. 어서 첫 번째 손님이 와서 너희들 음식을 먹어보았으면 좋겠는데. 하지만 그보다 먼저 카페를 꾸미는 것뿐만 아니라 손님들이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장소가 필요해. 와, 멋지게 됐네. 첫 번째 손님이 오고 있어. 정말 너희들 잘하는구나. 멋져. 우와, 지역의 경찰과 도둑인 것 같은데? 오, 이건 도너츠 가게야? 난 도너츠를 좋아하지. 오, 여기 판매원이 예쁘네. 안녕? 음, 내 도너츠를 좀 골라주시겠어요? 음, 난 이걸 먹고 싶어요. 뭐야, 도둑? 제발요. 난 너무 배가 고파. 나도 이 도너츠 하나 먹으면 안 될까요? 뭐라고? 너도 도너츠가 먹고 싶다고? 음, 감옥에서 이런 걸 먹어보지 못할 거야. 내가 너에게 도너츠 하나를 사줄게. 하나는 내 것, 다른 것은 도둑 것. 잘 골랐어요. 내가 당신에게 딸기 초콜릿과 밀크 초콜릿을 바른 신선한 도너츠를 만들어줄게요. 그 이후에 맛있는 컬러 토핑을 뿌려주고 어떤가요? 맛있게 보이죠? 맛있게 드세요. 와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자, 너도 경찰서로 가기 전에 어서 먹자. 네 도너츠를 가져가서 먹어. 와우, 정말 맛있네. 우와, 믿기지 않게 맛있어. 고마워요. 오, 나에게 언제 손님이 오지? 오, 지진인가? 아무런 경고가 없었는데. 우와, 덩치가 이렇게 커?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이 너무 먹고 싶어요. 이걸로. 어, 좋아요. 지금 만들어줄게. 딸기맛 아이스크림을 여기에 올리고. 아니야, 너에게 모든 맛을 줄게. 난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당연하지. 먹어봐. 음, 맛있어 보인다. 그래, 맛있네. 우와, 저기는 뭐지? 우와, 여기는 도너츠를 만들어? 좋았어. 난 이렇게 커다란 도너츠를 먹고 싶어. 너에게 그런 크게 도너츠를 만들어줄 수 있을지 모르겠구나. 내가 이걸 가져갈게. 정말 먹고 싶다고. 너무 예쁘다. 내려. 내리고 가야 되겠어. 내가 잡았어. 잡았다고. 와, 안 돼. 네가 지금 내 카페를 망가뜨리고 있어. 내 아이스크림을 더 맛있게 만들어야겠어. 내 장식보다 이런 아이스크림을 더 좋아할지도 몰라. 이것 봐. 내가 뭘 만들었는지. 우와, 맛있어 보인다. 이걸 먹어봤으면. 음, 정말 맛있어. 마음에 들어. 도너츠와 아이스크림. 이것보다 더 맛있는 조합은 없지. 고마워. 여긴 어디야? 맥도날드에 왔네요. 뭘 먹고 싶나요? 어, 그래. 나 너무 배가 고파. 정말? 좋았어. 나에게 생각있어. 내가 당신을 위해서 직접 음식을 만들어줄게요. 이건 메뉴에도 없어요. 이건 특별한 손님에게만 만들어주죠. 너겟과 치즈를 더 많이, 더 많이 넣어 만들게요. 이렇게요. 이제 이걸 모두 말아야죠. 됐어요. 이걸 상자에 집어넣고 감자튀김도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런 인형을 분명히 좋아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넣어줄게요. 우와, 인형이 나를 정말 닮았네. 맞아요. 해피밀 안에 집어넣고. 에, 어서 들어가. 오, 내 주문을 더 조심히 해주겠어요. 다 됐어. 펩시를 따라줘야 해. 분명히 당신 마음에 들 거야. 빨대를 꽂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다 됐네. 자, 맛있게 드세요. 우와, 너무 좋아. 어서 먹어봐야지. 고마워요. 어, 돈은요? 오, 이런 손님이 있나? 안녕, 이탄. 사람들이 말하기를 네가 이 도시에 가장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판다고 하는데 내가 먹어봐도 될까? 우와, 종류가 아주 많네. 하지만 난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 아주 간단해요. 내가 지금 초콜릿 콘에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줄게요. 당신이 분명히 좋아할 거예요. 자, 맛있게 먹어보세요. 아주 맛있게 보이네. 하지만 더 크게 만들어줄 수는 없나요? 더 크게요? 좋죠? 아이스크림 하나 더 올리면 되죠 뭐. 더 크게? 그럼 하나 더. 오, 그래요. 이게 내가 원했던 거죠. 어서 맛을 볼게요. 난 초콜릿을 무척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내 초콜릿 시럽을 더 뿌려줄 거예요. 음, 이제 정말 초콜릿 폭탄이 될 거라고요.
오, 맛있겠는데? 먹어봐야겠다. 우와, 끝내주네. 우와, 웬즈데이야. 내 식당에 오다니. 햄버거와 블루베리 쉐이크 콤보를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줄게. 웬즈데이의 햄버거를 만들자. 그녀가 먹어본 햄버거 중에 가장 맛있는 햄버거가 될 거야. 이제 블루베리 쉐이크를 만들어볼까? 블루베리와 우유가 더 많이 필요해. 모두 잘 갈아주고 아주 좋았어. 이제 이걸 컵에 담아서 내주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지. 색깔이 정말 예쁜데. 맛있게 드세요. 오, 고마워. 아주 맛있어 보인다. 햄버거를 먹어보자. 햄버거는 평범해. 블루베리 쉐이크는 어떨까? 와, 어때? 오, 지금 시작할 것 같아. 그래, 블루베리 쉐이크는 폭발적인 음료수야. 경고하는 걸 깜빡했어. 우와, 손님이 너무 많아. 우와, 너희들 카페가 인기가 아주 많구나. 모두가 좋아해서 정말 좋아 보인다. 그래, 여기를 뭔가로 꾸며야겠어. 여기 벽과 오래된 상자 외에는 아무것도 없잖아. 오? 이 상자는 나를 버티지도 못해. 안 돼. 이건 아무데도 쓸모가 없어. 뭐야, 저기 무슨 수도가 있는데 이 안에 물이 있는지 궁금해. 이걸 내가 확인하고 싶은 것은 아니야. 젖었잖아. 바보 같은 감옥이야. 아니야, 이렇게 할 수는 없어. 이 방을 꾸며야겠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 간수손, 잠깐만. 여기 돈이 있어. 나에게 필요한 걸 가져다 줘. 편안하게 만들어야겠어. 소파부터 시작하자. 이걸 좀 봐. 소파가 있으니까 더 멋져 보여. 한편 청소는 어떻게 되고 있지? 다 잘 되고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화장대도 거의 다 준비됐어요. 좋았어. 이제 가도 좋아. 왜냐면 이 멋진 장소를 나 혼자 즐기고 싶으니까. 우와, 편안하다. 감옥도 이렇게 편안하다니. 좋은데? 자자, 이제 이 방을 꾸며야 할 시간이야. 방이 밝기는 하지만 아무것도 없어. 밖에 있는 내 친구들이 도움을 줄 거야. 이 작은 창문을 통해서 편안한 방을 꾸미는데 필요한 것을 내가 가져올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친구가 필요한 이유는 이거야. 뭐야, 내 환타 어디 간 거야? 좋아, 내 방에다 잘 넣어둬야지. 잠깐이면 내 심심했던 방이 아주 멋진 방으로 변할 거야. 이것을 좀 봐. 내가 이 오리튜브를 타고서 칩스를 먹고 탄산음료를 마실 수가 있다고. 이런 감옥 안에 온통 쓰레기뿐이야. 이렇게는 안 되겠어. 이 쓰레기를 가지고 뭘 만들 수 있는지 생각해 봐야겠어. 먼저 소파를 생각해 봐야겠다.
좋아, 이걸 잘 붙여서 소파를 만들 거야. Yes. 그런데 여기 앉아있기는 조금 딱딱한데? 뭔가 쿠션이 필요해. 이 담요가 좋겠군. 내가 좋아하는 내 물건을 가지고 올 수 있어서 다행이야. 이제 나에게 게임을 할 수 있는 커다란 화면이 필요해. 그리고 여러 가지 물건을 놓을 수 있는 선반이 있지. 이 네온 야자수 어때? 내가 좋아하는 거야. 훌륭하지? 자, 운동하는 것도 잊으면 안 되니까. 오, 훌륭한 내 방이 완성됐어. 자, 이제는 편안하게 쉴 수 있겠네. 오, 뭐야, 음료수가 끝났잖아. 오, 너에게 아무것도 없을 때? 네가 생각하기 시작해. 평범한 쓰레기를 가지고 뭔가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먼저 나에게 플라스틱 병이 필요하지. 정확히 말하면 여러 개의 병이 필요해. 이걸 이렇게 서로 연결해야 해. 이런 방법으로 소파가 만들어졌어. 이건 정말 멋진데? 플라스틱 병을 이용해서 만든 거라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것 봐. 여러 가지 상자가 가득 있지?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게 또 있다고. 예를 들면 벽난로. 벽난로가 이 안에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거야. 좋은 생각이지? 난로가 뜨거워지지 않아. 하지만 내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거야. 정말 멋진데? 근데 뭔가 부족해. 카페트가 필요해. 짜잔! 변기 안에서 뭔가 필요한 것을 찾을 수 있어. 잠깐이면 심심했던 방이 편안하고 귀여운 방으로 변할 거야. 내 방 어때? 자, 점심시간이야. 이탄, 너부터 시작하자. 자, 네 쟁반이야. 맛있게 먹어. 맛있다고? 이건 보는 것도 끔찍해. 조이 아가씨, 이건 어때요? 이건 최고의 프랑스 제빵사가 만들었죠. 괜찮네. 뭐야? 이건 불공평해. 난 이 먹다만 사과를 먹어야 한다고? 그래, 사과 조각. 이 안에 씨가 있어. 이걸 심어서 키우면 뭔가 멋진 것이 자랄 거야. 씨를 여기다 심고, 오, 새싹이 나고 있어. 좋아, 멋진 게 자라날 거야. 짜잔! 이제 내 감방 안에 진짜 사과나무가 자라고 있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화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멋지겠지? 내 방 안에는 깨끗한 공기로 가득할 거야. 화분에 물을 많이 뿌려줘야 해. 그런데 물이 다 끝났어. 하지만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알고 있지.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잘 지켜보라고. 어, 물론 이건 별로 마음에 들지 않지만 꽃에는 괜찮아. 우와, 전기포트가 어디서 나왔지? 하수도에서 나온 것 같아. 하지만 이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 오, 정말 분위기가 좋아졌어.
오, 간수손, 나도 케이크를 먹고 싶어. 넌 안 돼. 조이는 괜찮아. 이거 보세요. 내가 당신에게 케이크를 가져왔어요. 오, 좋았어. 너무 고마워, 손. 걱정하지 마. 당신의 노력이 제대로 평가를 받을 거야. 오, 맛있네. 음. 난 정말 예뻐. 손, 여기 돈이야. 받아. 감사합니다. 당신과 함께 일하게 돼서 기뻐요. 에, 거기 누구야? 이상하네. 그래, 여기서는 주의력이 별로 없어. 이 식물들 덕분에 뭔가 필요한 것을 얻을 수가 있어. 브리트니 도와줄 거야? 좋아, 당연하지. 이 돈을 내가 갖고 레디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그냥 훔치는 거야. 이건 내 전문이야. 아무것도 날 잡지는 못할 거야. 레디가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장난감을 내가 가져다 줄게. 이거 정말 멋지다. 내 실력이 어때? 어, 이 작은 자동차도 좋을 것 같고, 이 노란 자동차도 괜찮아. 이 인형도 괜찮고, 너도 이리 오렴. 문어도 이쁜데? 잘 담아서 조심히 나가기만 하면 돼. 오, 내 실력이 죽지 않았군. 이제 나가볼까? 레디, 어서 받아. 그렇지 않으면 잡히겠어. 오, 대단한데? <laughs> 정말 멋지다. 이제 심심하지 않아. 이제 여기에 장난감이 가득 있어. 얼마나 멋진 장난감인지 보라고. 잠깐, 이게 무슨 소리야? 내 방은 정말 아름답게 변했군. 뭐야, 이게 무슨 일이지? 미안해, 레디. 그냥 나도 벽에 장식을 더 하려고 해. 이 네온 조명을 걸기 위해서 못을 몇 개 박아야 해. 네온 조명이 더 많을수록 더 멋있어질 거라고. 이것을 좀 봐. 멋져. 이제 벽이 정말 멋지게 됐어. 전에는 벽이 비어있는 것 같았는데 이제 환상적인 방으로 변한 거야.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천장도 이렇게 장식을 해야 하지. 장식을 하고 나서 간식을 먹어야 하는데. 이것 봐. 나에게 맥도날드에서 가져온 음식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음, 맛있다. 얘들아, 너희들에게 기쁜 소식이 있어. 이제 자유야. 너희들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 돼. 너희 하지만 잊지 마. 너에게 필요하면 내가 도와줄 거야. 언제든지. 우와, 드디어 자유다. 너희들 생각에 밖이 너무 추운 것 같지 않아? 그리고 축축해. 그래, 감옥 안이 더 편안했던 것 같아.
오, 안 돼. 뭐야, 번개를 치고 있어. 아파. 이거 알아? 우리 다시 돌아가는 게 좋겠어. 얘들아, 아직도 여기 있어? 난 벌써 그리웠어. 뭐야, 너희들에게 자유를 줬는데? 너희들의 자유를 어서 축하하자. 밖에 있는 것보다 더 기분 좋을 거야. 파티하자고. 이럴 수가. 미치겠네. 얘들아, 너희들 비밀방을 어떻게 색칠할 거야? 음? 오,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좋아하는 초록색으로 벽을 칠할 거야. 모든 벽을 칠하는데 페인트가 충분해야 할 텐데. 필요 없는 것을 치우고 일을 시작하자. 좋아, 롤러가 준비됐어. 시작해도 되겠어. 내 방이 아주 편안하고 예쁘게 꾸며질 거라고 믿어. 이렇게 페인트를 조금 더. 아주 좋아. 천장을 끝냈어. 어디 보자. 다 준비됐어. 에, 여기 일이 많네. 그렇지 않아. 나에게 권투 글러브가 있어. 여러분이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가 이 페인트를 모두 해치울 수 있을 거야. 글러브가 준비됐어. 이제 싸울 준비가 됐다고. 오, 이제 시작이야. 이제 이 벽은 하얀색으로 남지 않을 거야. 조심해. 난 아주 잘 때리거든. 아, 누가 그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야. 옆방에 시끄러운 사람이 사나 봐. 좋아, 나도 일을 해야 할 시간이야. 난 내가 좋아하는 슈퍼히어로가 그려진 잡지로 장식을 할 거야. 더 화려한 페이지를 골라서 풀을 잘 칠하고 서로 이어서 잘 붙여주는 거야. 아주 멋질 거라고 친구들이 부러워할 거야. 이 예쁜 사진은 여기에 걸어두고. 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지게 꾸며졌어. 여러분, 이걸 좀 보세요. 어, 어색하게 됐네. 여러분은 아무것도 못 본 거야? 오, 이게 무슨 소리야. 이런, 난 숨이 막힐 뻔했어. 휴, 헤어스타일은 괜찮은 것 같네. 시작해도 되겠어. 먼저 내가 좋아하는 분홍색 카페트로 벽을 꾸밀 거야. 이렇게. 아주 좋아. 아, 정말 부드럽다. 이걸 평생 만지고 있으면 좋겠어. 여러분은 어때요? 마음에 들어? 이건 정말 끝내주는 것 같아. 이것보다 더 좋은 장식은 없을 것 같은데. 이걸로 모든 벽을 장식해야겠어. 아주 좋아. 난 마음에 들어. 마지막 펀치야. 됐어. 아주 좋아. 나쁘지 않게 됐다고. 내가 아주 열심히 했어. 만세 얘들아. 우리가 해냈어. 멋진 비밀방을 만들기 위해서는 벽에 페인트 칠하는 것으로는 부족해. 다행히 나에게 빗이 있어. 이 카페트에 빗질을 조금 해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군. 이것 봐. 얼마나 더 예쁘게 됐는지. 아주 멋지지? 오호, 여기는 장식품이 들어있는 상자가 있어. 재밌는 물건들이 아주 많다고. 셀 수가 없을 정도야. 이 귀엽게 생긴 분홍색 머리핀부터 시작하자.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하하. 하트 모양이 내 벽에 아주 잘 어울려 보일 것 같아. 예쁘네. 여기에 꽃을 붙여주고, 여기에는 좋았어. 그런데 뭔가 부족한데? 어, 맞아. 장식용 조명을 이용해서 이 장식품들을 모두 하나로 묶어줘야 해. 그리고 여기에 엽서를 걸어주고 또 내 멋진 사진들을 걸어도 좋을 것 같아. 아, 너무 예쁜 사람이 여기 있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볼 준비가 됐어? 짜잔! 당신들을 놀라게 할 멋진 비밀의 방을 소개합니다. 아, 그래, 맞아. 이것이 모두 내 거라는 걸 믿을 수가 없어. 정말 끝내준다. 방을 제대로 꾸미기 위해서는 스텐실을 이용해야 해. 그럼 모든 그림이 반듯하고 정확하게 그려질 거야. 실수 없어. 그리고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아. 스프레이 페인트를 가지고 뿌려주기만 하면 돼. 그럼 바로 그림이 그려져 있지. 그리고 물론 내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찍은 사진을 빠뜨릴 수도 없지. 예를 들면 내가 우주에 날아올랐을 때 또는 대통령을 만났을 때 찍은 사진 말이야. 대학을 졸업할 때의 사진과 실험실에서 처음으로 일을 할 때 찍은 사진들. 이런 거지. 그래, 여기에 걸고. 이 방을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 아주 잘 생각한 것 같아. 음, 뭘로 벽을 꾸미지? 맞아. 가장 먼저는 내가 좋아하는 운동선수들의 사진을 여기에 거는 거야. 이 선수는 내가 아주 좋아하지. 운동을 하고 싶게 만들어. 걱정하지 마. 너도 잊지 않을 거야. 오, 아니야. 이건 아니야. 내가 지금 다 해결해 줄게. 어떻게 하지? 포스터에 있는 남자야. 어? 이제 낫네. 아주 잘했어. 제시, 공을 몇 개 더 붙여주면 아주 멋진 내 비밀방의 장식이 끝났어. 옆방에는 무슨 일이지? 오, 정말 예쁜 선반이야. 게다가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이지. 보이는 곳에 이걸 걸어야겠어. 좋았어. 이제 슈퍼히어로들을 방에 골고루 모두 세워둘 수 있겠어. 와, 이것 봐. 난 늘 이걸 하고 싶었다고? 얘들아, 이걸 봐. 와, 멋지다. 일을 끝내고 너무 피곤해. 드디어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할 수 있겠어. 잠들었어? 코를 골아. 하하, 웃긴다. 멋진 물건들이 아주 많아. 어, 책을 가지고 가자. 그리고 이 화분도. 우와, 이럴 수가. 망원경이야. 너도 나랑 같이 가야겠어. 오, 커튼을 잊을 뻔했네. 자, 이리 와. 만세, 이걸 어디에 걸지? 오, 여기가 비어있네. 좋았어. 이제 여기로 당겨서 걸어주고. 아주 좋아. 나에게 멋진 장식용 조명이 있어서 다행이야. 어두운 배경에 이건 더 화려하게 보일 거라고. 하나, 둘, 셋. 와, 책을 정리해야겠어. 책을 여기 책상 위에 화분 옆에 둬야겠다. 정말 예뻐 보여.
얘들아, 내 방이 어때? 마음에 들어? 어, 별이 잘 보인다. 와, 이건 정말 끝내주게 멋있어. 눈을 뜰 수가 없어. 이럴 수가? 어, 이건 제시야? 음, 공이 보이네. 이건 분명히 내 방에 필요한 거야. 시작한다, 얘들아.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착각했나? 어, 뭐야, 얘들아, 조용. 어, 미안해. 지금 다트와 음료수만 챙겨서 나갈 거야. 와우. 정말 멋진 풀장이야. 이건 운명이라고. 넌 내 파란색 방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 같군. 이제 조금 놀면서 행운을 빌어볼 시간이야. 좋았어. 다트를 내 물건을 걸어둘 아주 좋은 고리로 사용할 수도 있어. 펩시를 걸어둘 수도 있고. 그리고 농구공은 여기 트로피 옆에 따로 둘 장소가 준비되어 있지. 그리고 아령을 놓을 자리도. 아주 좋아. 좀 피곤한 것 같네. 뭔가를 먹을 시간이야. 너희들을 위해서. 얘들아. 오, 아주 좋은 상자야. 내 비밀방에 갖다 놓아야겠어. 그리고 얘들아, 나도 멈출 수가 없어. 이리 와. 와우, 이럴 수가. 노란색 조이스틱이 있어. 이것도 가져가야겠어. 미션 시작했어. 바나나를 받아. 만세. 드디어 이제 내 방에 피카츄가 있어. 된 거야. 여기서 좀 쉬어, 친구야. 플레이스테이션은 여기에 두고 여기에 바나나와 함께 게임을 하는 동안에 혹시 먹고 싶거나 마시고 싶을 수가 있으니까. 아, 정말 예쁘다. 이제 게임을 할 시간이야. 아하, 재밌어. 바로 이거지. 난 뭘 가져가지? 오빠 방에 분홍색은 아무것도 없어. 오, 아이패드와 환타가 있네. 문어야, 너도 이것들을 가지고 가고 싶어? 아주 좋은 생각이야. 이런 중요한 것은 오빠가 눈치채지 않는 거지. 만세, 난 천재야. 이제 원하는 것은 뭐든지 주문할 수가 있어. 오빠 방에 없는 것도 할 수가 있지. 예를 들면 거울이 있는 화장대. 이럴 수가. 우와, 곰돌이 인형을 주문하면. 오, 정말 멋지다. 그럼 화장품도 주문해야지. 아주 좋아. 얘들아, 내 방이 어때? 난 아주 마음에 들어. 우와, 너희들 멋진데? 안녕, 내 방이 어때? 나에게 있는 걸 평가해줘. 내 방에 놀러와. 멋지지? 봐봐. 야, 이건 정말 멋진 게임이야. 내 방처럼. 뭐라고? 와우, 대단하네. 잘했어.